전북체육회 한 사무처장이 가족의 인사에 개입한 의혹을 어제 보도해드렸습니다. 당사자는 부인하지만 의심이 가는 부분이 적지 않습니다. 관련 속보 전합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대입 수능 시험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험생들은 떨리는 마음으로 수험표를 받고 시험장을 확인했습니다. 올가을 들어 처음으로 철새에게서 고병원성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에이아이 발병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 한층 더 철저한 방역 활동이 필요합니다. 전주 등 전라선의 고속철 이용객은 크게 늘었지만 운행 편수는 턱없이 부족해 불편이 큰데요. 전남북 일곱 개 시군이 공동행동에 나섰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TV 여덟 시 뉴스입니다.
전북체육회 류모 사무처장이 가족과 형의 인사에 개입한 의혹을 어제 보도해드렸습니다.
당사자는 의혹을 부인하고 있지만 시기적으로 보면 애매한 부분이 적지 않습니다. 하원호 기자입니다.
올해 예순두 살인 류모 씨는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에 전북생활체육협회 사무처장에 오릅니다. 전북생체협은 올해 삼월 전북체육회와 통합을 하게 됩니다. 공교롭게도 류 처장의 딸과 부인, 형은 사무처장 취임 시기인 지난 이천십사 년 말 이후 체육회에 발을 들여놓습니다. 먼저 류 씨의 딸은 지난해 일월부터 전북장애인체육회에서 배드민턴 지도 강사로 일을 합니다. 전북장애인체육회는 전북체육회의 산하단체는 아니지만 체육회와 같은 건물을 쓰고 있습니다. 이어 지난해 사월 류 처장의 형이 전북체육회의 산하단체인 파크골프 협회장에 부임합니다. 올해 삼월에는 류 처장의 부인이 전북체육회 산하단체로 가입을 준비하던 전라북도 민속경기협회 감사로 발탁됩니다. 사무처장의 딸과 형 그리고 부인이 잇따라 체육회에 입성한 뒤 부적절하다는 논란이 커지자 가족들은 잇따라 사직서를 냅니다. 부인의 경우 종목단체가 대의원총회 승인을 받기 전에 사임했고 딸은 몇 달 전 사직서를 냈습니다.
그 아버지가 그 도 생활체육회 그때 당시에 사무처장으로 있기 때문에 말하자면 특혜 의혹을 가지고 그 얘기를 하니까는 그것 때문에 지금 사직을 한 것 같습니다.
또 류 처장의 형은 협회장 사퇴를 검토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우리 형은 지금 오늘 사표 수리할 겁니다. 수리 사, 그 사표 내라고 했고, 시군 회장단 총회 다시 해가지고 이제 회장 다시 뽑으라고 했어요.
전북체육회 조직도를 보면 지원 육성처장은 도지사 다음으로 전북체육계에서 영향력이 큰 이인자입니다. 류 처장은 인사 개입을 부인하고 있지만 정작 부인과 딸은 이미 사직서를 냈고 형은 사직을 검토하고 있는 쪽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JTV 뉴스 하원호입니다.
전북체육회 류모 사무처장은 가족과 형의 인사에 개입하지 않았고 특혜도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면 특혜로 의심하는 시각도 적지 않습니다. 특혜 의혹이 불거진 이유를 알아봤습니다. 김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류 처장의 형이 협회장으로 일하는 파크골프는 신설된 지 일 년밖에 안 된 신규 단체입니다. 그런데 파크골프협회는 전북체육회로부터 각종 수당을 챙겼습니다. 전북체육회 종목 보조금은 전체 예순여섯 개 산하단체 가운데 선별적으로 지원됩니다. 전국 생활체육대제전은 서른세 곳의 단체만, 도지사기 지원 사업은 스무 개 단체만, 심판 육성 사업비는 일곱 개 단체에만 돌아갔지만 파크골프는 모두 포함됐습니다. 단 한 푼의 지원금도 받지 못한 단체가 수두룩하지만 신생단체인 파크골프는 여섯 개 사업에서 천백만 원이 넘는 지원금을 받았습니다.
실제로 지금 지원받지 못한 단체가 많아요, 사실은. 그런데 이제 신규 종목이고 대중화가 안 된 종목에 이렇게 지나치게 많이 준 것에 대해서는 불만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류 처장의 딸은 지난 이천십사 년 말에 삼 대 일의 경쟁률을 뚫고 전북장애인체육회 지도자로 채용됩니다. 류 처장은 채용 청탁이 없었다고 강조했지만 장애인 체육회에 전화를 한 적은 있다고 말합니다.
내가 상의를 한번 했어요. 야, 봐도 되냐? 전혀 문제가 없다. 법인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근데 그게 일종의 청탁으로 보이지 않을까요, 처장님?
그렇게, 그렇게 보여, 보이는 것처럼 했기 때문에 제가 그만두라고 했던 거예요.
사무처장인데 그 다만 장애인 체육회는 류 처장의 딸이 실력과 인성이 뛰어났다며 류 씨를 옹호하고 있습니다. 형과 딸이 입사 당시 서류에 성을 류가 아닌 유 씨로 기입해 류 처장과의 관계를 숨기려 한 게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됩니다. 류 처장은 관련 의혹을 부인하고 있습니다.
입사 당시에 주민등록상에 나온 유로 쓰라고 해서 썼다는 거예요. 그리고 형도 다 그렇게 혼용했습니다. 유.
류 처장은 딸과 형 그리고 부인 인사에 개입한 적이 없고 어떤 특혜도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반대 의견도 적지 않습니다.
본인들의 측근이 아닌 일반인들이 볼 때는 세상에 그럴 수가 있어? 이건 아니잖아. 그 측근 때문에 나라가 망했다고 시끄러운 찰나에 이것이 또 문제가 됐거든요.
당사자의 해명에도 불구하고 반대 의견이 많아 특혜 의혹이 쉽게 수그러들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JTV 뉴스 김철우입니다.
이천십칠 학년도 대입 수능 시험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수험생들은 떨리는 마음으로 수험표를 받고 시험장을 확인했는데요. 수능 시험은 내일 오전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예순두 개 시험장에서 일제히 치러집니다. 조창현 기자입니다.
선생님이 학생들의 이름을 불러가며 수험표를 나눠줍니다. 긴장된 마음으로 수험표를 받고 나니 하루 앞으로 다가온 수능 시험이 실감납니다.
공부한 거 아쉽지 않도록 침착하게 준비해야 될 것 같고 최선을 다해서 임하면서 담대하게 시험 준비해야 될 것 같으니까 마지막 준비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선생님은 혹시라도 잊을까 주의사항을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긴장했을 제자들에게 따뜻한 격려의 말도 빼놓지 않습니다.
그동안 갈고 닦은 거 충분히 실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여러분들 믿습니다. 여러분 삼 학년 이 반 화이팅 한번 합시다. 자, 삼 학년 이 반 화이팅!
후배들도 결전을 치르러 출발하는 선배들을 힘찬 함성과 박수로 응원하며 힘을 보탭니다. 내일 수능시험은 여섯 개 시험지구 예순두 개 시험장에서 일제히 치러집니다. 응시 학생은 지난해보다 이백삼십구 명이 줄어든 이만 천육십사 명입니다. 수험생은 여덟 시 십 분까지 시험장에 입실해야 하고 일 교시 시험은 여덟 시 사십 분 국어 영역으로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학생은 네 시 삼십이 분에 제이 외국어를 선택한 학생은 다섯 시 사십 분에 시험을 마칩니다. 올해는 한국사 시험이 필수로 치러져 수험생들은 반드시 응시해야 합니다.
올해 한국사가 반드시 응시를 해야 되는 필수 영역입니다. 만약에 응시하지 않을 경우에는 수능시험 자체가 무효 처리가 되고 성적 통지표가 제공되지 않습니다.
모든 전자기기에 반입이 금지되고 시험 중 적발되면 부정행위로 간주됩니다. 수능일인 내일은 수험생 편의를 위해 일부 구간의 교통이 통제되며 관공서와 기업체 출근 시간이 오전 열 시로 늦춰집니다. JTV 뉴스 조창인입니다.
경찰이 대학 수학능력 시험일인 내일 수험생 이송에 나섭니다. 전북경찰청은 터미널과 역, 지구대 등 스물다섯 곳에서 순찰차와 사이카 백이십여 대를 동원해 수험생을 시험장까지 이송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수험생이 일일이를 통해 도움을 요청하면 경찰관이 즉시 출동할 계획이라며 적극적인 활용을 당부했습니다. 일선학교에서 A형 독감 환자 발생이 크게 늘고 있습니다. 전북교육청에 따르면 지난주 백열 명이었던 학생 독감 환자 수는 어제까지 이백사십칠 명으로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지역별로는 전주가 대부분을 차지했고 학교급별로는 고등학교가 백칠십삼 명으로 가장 많았습니다. 전북교육청은 수능시험장의 소독을 강화하고 손소독제를 비치하는 등 대책 마련에 들어갔습니다.
올 가을 들어 처음으로 철새에게서 고병원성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닭과 오리를 키우는 농장에서 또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발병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고병원성 에이아이는 예방 백신이 없기 때문에 철저한 방역이 필요합니다. 송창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철새 천여 마리가 먹이 활동을 하고 있는 만경강의 한 지점입니다. 지난 십 일 이곳에서 잡은 철새 스물세 마리 중 흰뺨 검둥오리 한 마리에서 올가을 들어 처음으로 고병원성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검출됐습니다. 혈청 검사 결과 에이치 파이브 엔 식스형이었습니다. 그동안 전북에서 에이치 파이브 엔 원형과 에이치 파이브 엔 에잇형이 검출된 적은 있지만 에이치 파이브 엔 식스형이 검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에이치 파이브 엔 식스형은 중국과 싱가포르 등 동남아시아에서 유행하고 있는 고병원성 에이아이 바이러스로 다른 바이러스와 마찬가지로 닭과 오리의 집단 폐사를 일으킵니다. 고병원성 에이아이를 옮기는 것으로 지목되는 철새에게서 바이러스가 검출됐다는 소식에 축산 농가들은 비상이 걸렸습니다. 전북에서는 지난 이천십사 년 십일월부터 지난해 사월까지 닭과 오리 농장 여덟 곳에서 에이아이가 발병해 삼백삼십구만 마리를 살처분했습니다.
불안하죠. 소독 같은 거는 뭐 철저하게 하고 있고 되도록이면 그쪽에 또 안 가고 되도록이면 유출을 삼가하고 있어요.
전라북도는 철새에게서 고병원성 에이아이 바이러스가 검출되자 즉시 반경 십 킬로미터 안에 있는 닭과 오리 농장에 대해 이동 제한을 명령했습니다. 익산과 김제, 완주, 전주 등 네 개 시군의 이백오십구 개 농가가 대상입니다.
철새 도래지에 대한 출입을 자제를 시키고 또 매일매일 축사는 소독을 실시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요. 혹시 의심, 의심 증상이 발견되면 즉시 신고하도록 이렇게 홍보하고 있습니다.
한번 발생하면 막대한 피해를 주는 고병원성 에이아이가 다시 발병하는 것은 아닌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JTV 뉴스 송창용입니다.
정부가 쌀값 안정을 위해 올해 생산분 가운데 시장 수요를 초과하는 물량을 모두 매입해 격리하기로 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올해 쌀 생산량이 사백십구만 칠천 톤으로 조사돼 이 가운데 이십구만 구천 톤을 초과 물량으로 보고 이미 사들인 이십오만 톤에 이어 사만 구천 톤을 추가로 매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농식품부는 또한 수급 불안으로 쌀값이 급등하지 않는 한 올해 사들인 쌀을 밥쌀용으로 시장에 푸는 것을 자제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정부 계획에 포함된 새만금 신공항의 항공 수요를 조사하기 위한 작업이 시작됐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전북의 항공 수요를 분석하고 새만금 신공항 후보지를 찾기 위해 항공 수요조사 연구 용역에 착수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내년 말에 용역 결과가 나오면 사전 타당성 조사와 예비 타당성 조사를 거쳐 공항 건설을 위한 기본 계획을 세울 계획입니다.
전주 등 전라선의 고속철 이용객은 급격히 늘었지만 운행 편수는 턱없이 모자라 관광객과 시민 불편이 큽니다. 전주시 등 전남북 일곱 개 시군이 운행 편수를 늘리기 위해 공동행동에 나섰습니다. 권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용산에서 전주와 여수를 오가는 전라선 케이티엑스. 전주역의 케이티엑스 이용객은 한 해 전보다 오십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하지만 하루 운행 편수는 편도 기준으로 열 편뿐입니다. 예순아홉 편인 경부선, 서른세 편인 호남선에 비해 턱없이 적습니다. 전주 시민이나 전주 방문객들은 불편을 호소합니다.
전주에 빨리 오려고 했는데 그 열차가 많이 없어가지고 무궁화호를 타고, 타고 오게 됐어요.
전주와 남원, 곡성과 구례, 순천과 광양, 여수 등 전라선 권역 전남북 일곱 개 시군이 고속철 운행을 늘리기에 협의회를 꾸렸습니다.
전라선권 칠 개 시장 군수는 전라선 케이티엑스 활성화 등 지역 철도 교통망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며
일곱 개 시군은 전주 한옥마을과 여수 세계 엑스포장 등 고속철 수요가 충분하다면서 대정부 공동 건의문도 발표했습니다. 편도 기준으로 네 편 늘어나는 데 그친 전라선 케이티엑스 증편, 수서발 고속철도의 전라선 운행, 전라선 철도의 고속화 계획 반영 등 세 가지입니다.
전라선권 공동 번영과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서 전라선권 백오십이만 지역민들의 염원을 모아서.
전남북 시군들이 전라선 고속철 운행 확대를 위해 공동 행동에 나선 가운데 정부가 어떤 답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JTV 뉴스 권대성입니다.
전북시군의회 의장단협의회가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를 촉구했습니다. 의장단협의회는 성명을 내고 국가원수로서의 막중한 책임과 권한을 팽개치고 비선실세의 국정을 의지해 국가를 파탄의 위기에 몰아넣었다면서 이같이 주장했습니다. 또한 전북도민의 준엄한 뜻과 의지를 받들어 대통령 하야를 위한 촛불을 들겠다고 말했습니다. 전체 혼인에서 다문화 혼인이 차지하는 비율을 조사한 결과 전북이 전국에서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통계청이 지난해를 기준으로 조사한 결과 전북의 다문화 혼인 비중은 전체의 팔 점 사 퍼센트로 전국 열일곱 개 시도에서 가장 높았습니다. 다만 다문화 혼인 비중은 지난 이천십삼 년 구 점 육 퍼센트, 이천십사 년 팔 점 칠 퍼센트로 해마다 낮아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체 출생 가운데 다문화 출생이 차지하는 비중은 전북이 육 점 이 퍼센트로 전남과 제주에 이어 전국에서 세 번째로 높았습니다. 백삼십여 개 농산어촌 마을이 조합원으로 참여하는 마을통합협동조합이 전국에서 처음으로 출범했습니다. 마을통합협동조합은 자체적으로 일억 원의 출자금을 마련해 전문 경영인을 영입하고 농산물을 공동으로 구매하고 판매합니다. 마을통합협동조합은 우선 내년 삼월에 전북혁신도시에 문을 여는 전라북도 농식품마켓의 판매장을 엽니다.
지난 이천십 년 북한의 연평도 포격 도발로 숨진 군산 출신 문광욱 일병의 흉상이 군산 은파호수공원에 건립됐습니다. 흉상 제막식에는 문일병의 유가족을 비롯해 해병 전우회원과 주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해 나라를 위해 싸우다 전사한 문일병의 희생정신을 기렸습니다. 가동 중단 위기에 놓인 현대중공업 군산조선소의 협력업체 대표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군산경찰서는 오늘 오전 열한 시 십 분쯤 군산시 성산면 철새 조망대에서 군산의 한 물류회사 대표 마흔여덟 살 강모 씨가 나무에 목을 매 숨진 채 발견됐다고 밝혔습니다. 강 씨의 옷에서는 회사가 많이 어렵다는 내용의 유서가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